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당뇨 극복을 돕는 한의사 박은영입니다. 마른 당뇨인이라면 먹어도 살이 찌지 않거나 혹은 음식량이 적은 경우가 많으신데요. 특히 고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고기에 냄새가 난다고 싫어하시거나 혹은 콜레스테롤 지수가 높아질까봐 기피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마른 당뇨인이라면 더더욱 꼭 고기는 먹어야 합니다. 마른 당뇨인들이 고기를 먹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바로 근육이 빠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근육은 포도당을 저장하는 에너지 창고이며 동시에 근육의 주 성분은 단백질인데요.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을 사용하지만 에너지가 부족할 경우 근육에 저장된 에너지를 끌어다 씁니다. 만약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제대로 보충하지 않고 혈당을 낮추기 위해 운동을 무리해서 한다면 오히려 근육이 더 빠질 수 있죠. 안 그래도 마른 몸 더 마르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이 빠지는 걸 막기 위해선 그만큼 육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고기를 먹어야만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쓰는 적색 근육과 무산소 운동을 할 때 필요한 백색 근육이 잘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운동선수 식단을 보면 꼭 빠지지 않고 고기를 포함한 식단을 볼 수 있죠. 동물성 단백질에는 식물성 단백질보다 근육을 만드는데 더 유용한 영양분이 가득 있는데요. 비타민 B군, 철분, 셀레늄, 아연, 나이아신 등 필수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으니 근육이 빠지지 않고 더 늘리기 위해서는 고기는 꼭 먹어줘야겠습니다. 마른 당뇨인이 고기를 먹어줘야 되는 두 번째 이유, 비타민 12의 결핍을 막기 위해서인데요. 당뇨인은 메트포민을 장기적으로 복용할 경우 비타민 12가 더 결핍되기 쉬운데요. 뉴욕의 엘버트 아인슈타인 의과대학에서 당뇨병 예방 프로그램 결과 연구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메트포민의 사용이 비타민 B12 수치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메트포민을 복용한 환자의 약 20%에서는 비타민 B12의 수치가 낮았지만 위약을 복용한 대조군에는 비타민 B12의 수치가 낮은 경우는 10%에 그쳤습니다. 비타민 B12는 다른 비타민 B와 함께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변환되는 데에 사용되기에 필요하고요. 더불어 정상적으로 혈액과 신경세포의 성장과 발달을 위해서라도 비타민 B12가 필요합니다.
만약 당뇨인에게서 비타민 B12가 결핍될 경우에 빈혈이나 신경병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당뇨 이후의 신경병증 증상, 즉 발저림, 찌릿함이 나타나는 경우라면 이 비타민 B12가 결핍되지 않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비타민 B12가 결핍되지 않도록 적절한 동물성 단백질 섭취는 필요하겠죠? 마른 당뇨인이 고기를 먹어야 하는 세 번째 이유, 세로토닌 호르몬을 잘 생성하기 위함입니다. 고기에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 세로토닌의 원료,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세로토닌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원료가 되기 때문에 숙면을 위해서라도 마른 당뇨인 꼭 고기는 드셔야겠습니다. 이쯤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 그럼 비타민 B12가 들어있는 보충제를 먹으면 되지 않는가라는 질문이 있으실 텐데요. 이는 그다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비타민 B12는 비타민 중에 가장 큰 비타민 분자인데요. 크기가 크기 때문에 대부분의 보충제처럼 쉽게 흡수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 경구 비타민 B12 보충제가 크게 도움이 될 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가 종종 주사로 제공되는 이유입니다. 그럼 고기 대신 단백질 보충제를 먹으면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단백질 보충제는 신장에 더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단백질보다 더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은 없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당뇨인이 꼭 고기를 먹어야 하는 이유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얼마나 어떤 종류의 고기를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입니다. 각 육류에 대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당뇨인들에게 좋은 고기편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당신의 당뇨 주치의로서 당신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